무조건이야, 무조건이야.
어, 끌었어, 친구야.
어, 무조건이야.
어쩔 건데.
토마스가 커가 나왔네?
그러니까 진짜 이쪽 케어를 해버리면 에밀리도 케어력이 나쁘지 않아.
이? 어, 응, 안 죽어. 또 죽이려고 해봐.
와, 밀었는데.
니들이 죽어.
디아나 저
토마스 없으면 너네 나 뭐 막게? <laughs> 뭘로 막게?
눈에 광기, 광기가 가득해. 어차피 디아나예요.
오.
알겠어, 너? 진짜?
어, 이건 못 살리겠는데?
아,
엘미나 가라!
오케이.
어, 이겼어, 친구야.
어, 결국 죽었어.
나 아직도 일 장이란다.
디아나 딜 존나 세네 진짜.
자, 일 장보다 딜 못 넣은 사람 두 명 다. 이제 어떻게 해, 빨.
근데 에밀리는 이 실
<laughs> 에밀리 근데 힐러였어.
에밀리 그냥 삼만 팔천. 이거 힐러 전용으로 어떻게 잡, 살짝 나쁘지
아, 힐러 저력이야? 알았어.
에밀리 <laughs> 힐러 전용임.
저거, 저 힐러 전형이, 저거 사십팔 킬 넣었으면 힐러 전형 맞음.
힐러 저력 오케이, 알았어, 인정. 야, 힐 많이 넣긴 했네.
<laughs> 힐 진짜 존나 많이 넣었음.
진짜 존나 많이 넣었네.
실 개쩔.